베이직센 41페이지에 21번 할 건데 조금 까다로워, 조금. 알겠지? 근데 지금 수학적 감을 살려서 현민이나 혜린이처럼 저렇게 그림을 그려서 아, 이렇게 되면 되겠네? 라고 풀면 되는데 조금 더 어려워졌을 경우에는 그게 힘들 수도 있어. 알겠지? 그래서 집합의 연산을 활용을 해서 하는 방법을 보여줄게. 자, 일단은 UAB가 나와 있고 A 교집합 B가 뭔지 원하고 있어. 그지? 그거의 최대와 최소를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어. 그런데 우리가 지금 얘네들에 대해서 알고 있는 공식 한 가지밖에 없지 않아? 어차피? 공식 한 가지 있잖아. 그지? 걔가 뭐야? 이렇게 생긴 거 아닌가? 처음 보면 약간 어렵다. 일단 여기까지는 적을 수 있잖아. 그지?
네.
되겠어?
네.
이건 기본 공식, 우리 알고 있는 공식이니까. 공식이 그다지 많지 않아. 그지? 요거 된 거지 여기까지?
네.
자, 이 상태에서 얘의 최대값이라는 것은 여기 large M이라고 해놓자. 그러면 잘 봐봐. 지금 이거 그냥 고정값이지.
네.
그냥 숫자잖아. 이거는 14잖아. 14.
네.
그다음 얘가 22잖아. 거기서 이만큼을 뺄 거지.
네.
맞아? 그러면 M이라는 거는 큰 거지. 큰 거.
네.
large M이 큰 거잖아. 많이 뺐단 얘기지.
네.
많이 뺐단 얘기는 얘가 오히려 최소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요거 이해돼? 아, A 합집합 B가 최소가 되면 얘가 최대가 튀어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고 있나? 됐지?
네.
그럼 같은 원리로 얘가 만약에 최소가 되면 여기는 그대로일 거니까 맞잖아. 이렇게잖아. 그러면 여기를 적게 뺐으니까, 가장 적게 뺐으니까 여기가 최대가 되는 거 아니야? 최대?
네.
여기까지 이해되나? 됐지? 그래서 우리는 A 교집합 B의 최대와 최소를 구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A 합집합 B의 최대와 최소를 생각을 해보고 이게 최대가 되면 얘는 자동으로 최소가 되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래서 얘가 최소가 되면 자동으로 얘가 최대가 되는 거다. 여기까지 됐지? 된 거지? 자, 그러면 혜린이 여기가 A 합집합 B가 최대면은 얼마가 되는 거야?
뭐 M이요?
NA 합집합 B의 최대. 최대가 되면 얼마까지 되는 걸까?
음,
현민이랑 혜린이가 이걸 그림을 그려봤기 때문에 이걸 대답할 수 있을 거야. NA 합집합 B가 최대가 됐어.
스물, 24개?
어?
24개?
왜?
뭐 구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A 교집합 B의 최소를 구하고 싶을 때 고정값에서 적게 뺐으니까 얘가 최대가 될 거거든. 누가? A 합집합 B가. A 합집합 B가 최대가 되면 얼마일까?
생각 다시 해봐야 돼. 지금 혜린이가 푼 방향이랑 다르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어. A 합집합 B가 최대가 되면 얼마일까? 기다려봐. 현민이 조금 기다려. 생각나는 거 없어?
36, 36.
어? 36? A 합집합 B? 아, 오케이. 현민이?
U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전체가 되는 거야, 전체가. 이해돼? 이해 안 되는 사람 있어? 다 되고 있어?
네.
어. 아무리 커져봤자 맞잖아. A 합집합 B가 아무리 커져봤자 전체를 넘어버리면 안 되잖아. 내 말 이해되지? 그래서 전체일 때가 최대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됐지? 자, 다음. 현민이 최소는 얼마야 그러면?
최소요?
음.
어, 저거요.
뭐? 최소 얼마일까?
어, A요. 아, 아니, 잠깐만요.
어.
최소가 22요.
아, 또 똑똑한데 저걸 어떻게 내가 저거를, 아, 어떻게 저거를 살리지 내가? NB가 최소야. 이거 혹시 알겠는 사람?
뭔 뜻인지요?
어. NB일 때가 A 합집합 B가 최소가 돼. 돼? 알겠어?
네.
이해돼? 아니, 최소라고 하면은 누구나 다 대부분이 14를 선택해. 14가 더 작으니까. 근데 14는 불가능해. 왜 그런 줄 알아? 잘 봐. 그 한 반을 모아놓고 여기서 뭐 축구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했는데 14명 들었어. 되겠지? 그 다음에 야구 좋아하는 사람 해서 22명이 든 거야. 되겠지? 그럼 여기에서 축구 또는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몇 명일까를 생각해 봤을 때, 어? 22명은 적어도 될 거야. 그렇지 않아?
네.
다시.
예?
아, 끝까지 잘 들어. <laughs> 중간에 멍 때리면 안 돼. 잘 들어. 축구 또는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은 최소 몇 명일까? 축구 또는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의 최소는 14명이라고 하고 싶잖아.
그것도 야.
왜 14가 더 작으니까.
네.
그런데 22명이 이미 손을 들었잖아. 한 번은. 적어도 한 번은 손을 들었지, 지금.
네.
맞아? 그러면 축구 또는 야구를 좋아하는 애들의 최소는 22명인 거야.
음,
맞잖아. 손 든 애들을 손을 꺾어서 이렇게 내릴 수는 없는 거잖아.
네.
일단 22명이 먼저 들긴 들었거든, 한 번은. 내 말 이해됐지? 최대는 얼만데?
최대는 전체 집합이 되는 거야.
음.
맞지? 근데 최소는 14명이 아니라 22명이다. 이해되겠어? 이렇게 되는 거다. 그래서 얘를 이제 숫자로 바꿔버리면 NB가 최소일 때 아까 얼마라고 했어? 22라고 했지. 22. 맞아? 그럼 이거 두 개 날아가는 거 맞아?
네.
그래서 이 최대값이 얼마가 나온다? 최대값이 14가 나온다. 이쪽으로 넘겨버리면 M이 14잖아. 되고 있어? 살짝 어렵다. 그 다음에 NU는 얼마야? 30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30이잖아. 30. 여기가 얼마? 36. 여기 30. 계산하면 이 M이 얼마? 6. 이렇게 나와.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더하면 20이 되는 거야. 살짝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게 시험에 안 빠져. 거의 항상 나와. 알겠지? 그래서 지금은 좀 낯설 수 있지만 복습해가지고 의미를 파악하고 모르겠으면 또 별표해놓고, 알겠지?